아, 아, 잠깐 소리가 꺼졌어.
시, 시, 쉽지 않아.
내 마음이 끄고 싶었나 봐.
어, 음.
아, 아,
저게 누가 한 명 부르기 시작하면 시시각각 나한테 다가오는 게 느껴진다니까.
어, 잘 합치셨다.
블렌드 다현님 안녕하세요.
아, 아, 근데 나보다 몽세가 더 현타 온 것 같은데 느낌은?
어서 오세요.
나니 가습기는 또 뭐야? 어머, 어머, 혼돈의 카오스다.
그렇긴 해. 저거 이거 본인이 맞으면 이게 누적 데미지가 상당하거든.
혼돈의 카오스. <laughs> 아머, 어머, 어머.
잠깐만. 이어폰이
대혼돈의 멀티버스.
어 됐다.
와, 이제 너무 불법 향기가 싹 나가지고 깜짝 놀랐네요. 아유, 감사합니다. 전해주셔서. <laughs> 불법의 향기가 <laughs> 역시 불법은 다른가? <laughs> 아, 너무 잘 봤습니다. 두 명에서 세 명까지 갔었던 불법 <laughs> 트리오?
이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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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
트리오까지 갔었던 것이긴 해요. 아유, 재밌게 봤습니다. 음. 합법으로 만들어 달라고요?
합법으로 만들어져. 어 이게 이게 그냥 내가 딱 불렀을 때랑 이게 주변 사람한테 가갖고 이제 주변 사람한테 딱 뿌려지잖아? 그러면은 아 슬슬 슬슬 이게 이게 내 차례로도 다가오는구나. 나한테 이게 슬금슬금 오는구나. 약간 저게 각이 딱 자 보일 때가 있어. 어 분명히 나한테 그러겠지. 화랑아 왜 그랬어?